치매 호스피스 요구 높지만 구체적 실행 계획은 부재. 고령화에 따라 치매 호스피스에 대한 활용 요구는 높아지고 있지만 구체적 활용 방안 등의 계획은 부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현재 호스피스는 암 등 중증질환 위주로 이용 가능한데 치매의 경우 시급성 등이 떨어진다는 이유로 정책상 후순위로 밀린 상태입니다. 앞서 복지부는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호스피스 제도 확대 방안을 발표하고 치매 등 십삼 개 질환으로 확대 계획을 예고한 바 있습니다. 세계보건기구 권고 기준에 맞춰 심혈관 질환과 치매, 파킨슨병 등 십삼 개 질환으로 호스피스를 확대해 서비스 이용률을 높이겠다는 의도였습니다. 하지만 치매의 경우 현재까지도 호스피스 서비스 확대 틀에 포함되긴 했지만 진행 중인 관련 연구는 없는 실정입니다. 치매와 파킨슨병 등 말기 환자에 대한 호스피스 완화 의료 적용 목소리는 국내 제도 적용 전부터 존재했습니다. 당시 암을 제외한 희망질병에서는 치매가 가장 많았고 파킨슨병, 뇌졸중 등이 뒤를 이었습니다. 본인이나 가족이 치매에 걸리게 될 경우 말기에는 웰다잉이라 불리는 편안한 죽음의 필요성을 크게 느끼고 있다는 것으로 풀이됩니다. 치매에 대한 정책적 지원이 증가하는 만큼 중증 치매 환자를 위한 호스피스 이용 연구 등도 시급히 이뤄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치매 극복의 그날까지 디멘시아 뉴스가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